네, 이성수 의원입니다. 아, 앞에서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메모해 놓은 걸 다 말씀을 하셨네요. 예, 우리 그 경로당 치매 예방 교육이 있어요, 보니까.
예.
예, 오백사십 명의 이제 대상 인원으로 해서 참가 실비 칠천 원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죠? 그 치매 예방 교육에 참가하는 어르신들한테 칠천 원이 뭐 식사를 제공하나요?
예, 예, 그렇습니다.
식사 제공하면서 치매 예방 교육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돈을 칠천 원씩 주는 거예요? 참가해서 고맙다고?
아닙니다.
그 저, 칠천 원이라는 게 액수가 보니까 딱 식사비 정도 액수인데
예, 예. 식사 비용이 되겠습니다.
식사 제공이죠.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왜 오백사십 명이죠? 전체 인원이? 그, 이게 이제 보니까 기정액이 없었는데 지금 신규 사업이잖아요. 그죠?
예, 예.
어, 우리 무주군 내 전체 지금 노인 인구가 한 칠천 명 정도 되죠?
예, 예.
칠천 명 정도 되는데 왜 오백사십 명
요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지금 경로당이 이제 이백칠십 개고요. 이제 이 식사 비용은 이제 회장하고 총무
회장 총무, 아, 회장 총무분만 모셔다가 식사를 하면서 치매 예방 교육을 시키는 거네요.
두 분, 예, 예, 예,
실질적으로 치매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분들은 회장 총무분들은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치매하고는 좀 거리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치매 걸리시는 분들이 왜 보통 그 바깥에 활동 별로 안 하시고 그런 분들이 좀 위험성이 높지 않나요?
예.
그, 그럼 뭐 전달하라고 해서 그러는 건가요?
아니, 이제, 이제 여기 그 내용은 치매 예방 교육은 이제 뭐 전달 교육 정도 이렇게, 예,
전달 교육으로, 어, 그 이제 경로당 회장님들이 식사하시면서, 어, 이야기를 하면 가서 이제 노인정에 가서 전달하라고.
예, 이제 전달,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저, 반딧불 비보이 경연대회가 있어요. 그죠? 그, 저, 작년에도 어, 본 의원이 한번 지적한 것 같은데, 이 비보이가 이제, 어, 예산이, 왜 그 본 예산에서 다 안 잡고 이렇게 해마다 똑같은 예산인데, 에, 본 예산에 적은 것처럼 이렇게 좀 적, 잡고, 추경에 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살려주고, 이게 왜 그러죠?
예, 예, 어, 이제 그 요것이 이제 그 우리 실과에 이제 그 배당된 이제 금액이 어, 그 범위 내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줄여야 되는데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어, 이제 이 부분을 저희들이 이제 줄였습니다. 줄였는데 어, 이 예산을 가지고는 이제 작년에 삼천칠백 갖고 이제 이 사업을 추진했었는데 이천만 원 갖고는 도저히 못 해가지고 어, 이제 도비를 이제 일부를 지원을 받고 저희들이 이제 그쪽에 부족한 부분은 어, 군비를 이렇게 추가를 해서 어, 작년도 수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 사업을 이렇게 추진을 하고 이렇게 예산을 계상하게 됐었습니다.
조삼모사 한 거네요, 그냥.
네.
그냥 좀 적게 보이게 하고 실링에 맞추다 보니까. 근데 이게 그 비보이 경연대회가 반딧불 축제 기간에 하는 데다가 이게 문화관광과 소관 아닌가요? 왜 이 그 사회복지과에 와 있죠?
이제 청소년 관련해 가지고요.
청소년 관련해서 그런가요?
예, 예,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그 자료에 보면 청소년 비보이 대 댄스 페스티벌 추진 계획서에 보면, 그죠? 여기 이제 그 사업 설명서 이백사십육 쪽에 보면 이게 후원이 문체부예요. 복지부가 아니고.
네,
문체부인데 문화체육관광부인데 이게 복지부 예산 쪽으로 가서 잡나요? 청소년으로 보나요, 이걸? 문화관광과의 업무 성격도 그렇고, 행사 내용도 그렇고, 또 후원자도 보면 보건복지부가 아니고 문체부인데, 그 작년에도 똑같은 지적을 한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정확한 해명이 없이 지금 계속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한번 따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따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왜 그렇게 됐는지 의문점은 해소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이상입니다.